투룸치고 거실이 엄청 잘 빠졌어요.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넓은 거실 원하시는 분들 오셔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내집장만TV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소사본동에 있는 신축 빌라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구조가 투룸, 쓰리룸, 테라스 세대까지 엄청 다양하게 되어 있는데요. 오늘 내집장만티비에서 안내해 드릴 세대는 투룸의 테라스 세대입니다. 투룸인데도 거실과 방 사이즈가 엄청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테라스까지 있는 세대가 무려 이억 원대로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 합리적으로 잘 나와서 빠르게 나와왔습니다. 주차도 일 층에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백 퍼센트 가능하고요. 위치도 소사역과 소새울역에서 도보 오 분이면 올 수 있는 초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입니다. 역세권 원하시고 넓은 방, 넓은 거실, 테라스까지 원하시는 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실게요. 올라가시기 전에 내집장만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게요. 전실 공간부터 보실게요. 오른쪽 보시면 키높이 신발장 세 칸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 띄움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 등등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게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넓은 거실이 눈에 보입니다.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삼천오백 정도 나오고요. 이쪽으로 긴 면은 약 오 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투룸치고 거실이 엄청 잘 빠졌어요. 넓게 잘 빠졌기 때문에 넓은 거실 원하시는 분들 오셔서 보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 벽면으로도 이제 콘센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쁜 장식장 같은 거 놓고 꾸미시기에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주방 쪽 한번 보실게요. 주방은 거실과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쪽으로 가시면 냉장고짜리 대형 사이즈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싱크볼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삼 구짜리 잘 들어가 있고요. 위아래 상하부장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쪽으로 벽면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는데 콘센트 자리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전자제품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작은 방부터 좀 안내 좀 해드릴게요. 여기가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 사이즈도 넓게 잘 나왔습니다. 투룸치고 방, 거실 모두 다 사이즈가 좋기 때문에 넓은 투룸 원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는 다용도실하고 같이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다용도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왼쪽으로 보시면 보일러 일 등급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 밑에 쪽으로 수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세탁실로 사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요. 창도 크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 면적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안방으로 가보실게요. 네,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도 너무 잘 나왔습니다. 네, 오늘 비가 오는 날씨여서 채광은 확인 못하는데 여기 채광도 너무 좋은 방이기 때문에 채광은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방 사이즈도 이렇게 넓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샤시창 크게 나져 있는데 이쪽은 야외 테라스입니다. 테라스로 나가볼게요. 오늘 비가 오는 날이어서 이렇게 날씨가 흐린 점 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테라스 공간이 막힘이 없습니다. 그리고 저 바깥쪽으로 산이 보이기 때문에 날씨 좋은 날에는 너무 이쁠 것 같고요. 폭 자체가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많이 좁지 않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 들어오셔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길이감 좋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캠핑 의자 놓고 맥주 한잔 하셔도 좋으시고요. 친구들 오셔가지고 바베큐 파티도 무조건 가능하시고요. 화초 같은 거 키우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비 오는 날이어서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런 테라스가 이렇게 잘 있다는 거 좀 참고해서 영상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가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코너 선반도 잘 들어가 있고요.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즈도 넉넉하기 때문에 뭐 불편한 거나 좁은 감 전혀 없는 욕실이네요. 이렇게 전반적인 내부 영상 안내해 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여기는 투룸이지만 거실, 방 모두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테라스까지 있는 세대입니다. 가격도 무려 이억 원대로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 역에서도 도보 오 분이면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초역세권에 속해 있는 현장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